네, 안녕하세요. 위기를 기회로 바꿔드리는 전문가 이정우입니다. 자, 아비트럼 제가 어제도 그저께도 딱 1,500원 4월 12일에 지지되는 거 보고 계속 강력 추천드리고 있습니다. 자, 여기 제 개인 채널인데 어제 날짜 2023년도 4월 12일 오후에 업로드한 영상이에요. 1,500원 선 그으면서 매수 사인 드렸고 시총 얘기하면서 6배 차이 600% 갈 거다라고 해서 근거까지 말씀을 드렸습니다. 자, 그리고 심지어 어제 4월 13일이죠. 어제 오후에도 또 말씀을 드렸습니다. 날짜 보이시죠? 자, 여기서는 신규 상장 종목이라서 이 저항 매물대 그냥 금방 뚫을 거다. 그냥 한 번에 올라갈 거다. 왜? 이 가격까지는 매도세가 별로 없기 때문에 강조 드렸습니다. 자, 어제 이 무료 카톡방에서도 사람들이 계속 수익 청산을 하니까 다들 계속 뭐 신나게 떠들어서 정신없어서 못 샀다 하시는 분들 때문에 이 전문가 사인만 나가는 텔레그램으로도 제가 말씀을 드렸죠. 자, 정확하게 4월 13일에 진입가 1620원 이하로 이더리움 관련주라고 얘기하면서 비중 25%에서 30% 태웠습니다. 전문가만 글을 쓸 수 있기 때문에 이 사인을 놓칠 수가 없죠. 이것도 싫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문자로도 보내드렸어요. 어제도 영상에서 신규 상장주라 저항 매물대 없어서 쭉 갈 거다. 자고 일어났더니 바로 다음날 하루 만에 현실화 됐죠. 이 날짜잖아요. 이 4월 12일에 숫자 1번 보내주신 분들은 이 수익률을 전부 챙겼습니다. 이번에는 제발 놓치지 마세요. 아비트럼 지금 사도 되는지 앞으로의 대응 등 알고 싶다 하시는 분 문자 주시고요. 이번에 이더리움 업그레이드 있었던 거 아시죠? 자, 올해 상반기 크게 갈 이 이더리움 관련 수혜주 목표 수익률 지금 800% 정도 잡고 있습니다. 이거는 진짜 놓치시면 안 돼요. 자, 4월 매집주 무료방으로 진행이 되고 있는 거고 어느 정도 인원을 차면 문 닫을 예정입니다. 자, 아래 하단 연락처로 숫자 1 문자 주셔서 이 이더리움 관련 수혜 대장주 종목 분석서 받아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